짜잔! 아, 빨리 먹자.
어, 힘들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망원동 빵투입니다. 총 네 군데를 돌 건데요. 아침부터 나왔답니다.
사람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가보겠습니다.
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. 제가 후와후와 가서 예약할 거고 오빠가 투썸즈업을 가서 예약을 할 겁니다. 마음이 급해. <laughs> 생각보다 이쪽에는 사람이 없네. 뭐지?
통통이. 아야, 카페가 사라지고 통통이가 생긴 건데? 오랑제트가 없는데?
아, 아직이다.
아직이야?
응.
갈게. 투썸즈업입니다. 여기도 캐치 테이블 안 열렸겠죠? 여기도 아직 안 열렸어. 음, 너무 일찍 왔는데. 의자도 없는데. 해봐야.
지금은 예약을 마치고 통통이 앞에 서 있습니다. 저는 두 번째, 첫 번째.
응.
감사합니다.
통통이 방 아니야. 너무 후딱 끝나버리는데?
신메뉴를 시켜봤습니다. 헤이즐넛 아이스크림 무식.
카페 볼까?
응.
그래도. 이게 헤이즐넛 젤라또라는데.
헐. 뚝딱이 뭐로 싸지?
옥수수.
황치즈랑 흑임자 크림빵 하나씩. 더워서 죽을 것 같아.
네, 그 다음에 뭐였지? 그릭 복숭아. 아, 땅콩 바사삭 하나. 스타벅스입니다. 내부 음식은 여쭤봤고요. 냄새만 강하지 않다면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.
제일 첫 번째로 샀던 통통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진짜 맛있다.
음, 맛있어.
오,
너무 맛있어.
세 개 살 걸.
미쳤어.
트라이플가 개맛있다.
응. 추러스 소금빵.
뭐야, 뭐 들어있어? 딱 재밌는 맛이야, 진짜.
소금빵 굳이 안 먹어도 될 듯.
다음은 요놈입니다.
후와후와.
맞지? <clears throat>
응.
다른 맛을 먹어봤어요.
그러게. 크림빵 맛집이었네.
음. 단면에 보면 떡 들어가 있어. 여기 크림 안에 찹쌀 떡, 이거 하얀 거 있고 바로 빵.
음.
떡 느껴지지?
응.
아, 우와.
이거는 말차 맘모스. 밤, 크림치즈, 샤오도. 얘는 얼그레이 크림. 아, 타이트하다.
이거 진짜 너무 타이트한데? 이게 포장이 이게
<laughs> 야, 이거, 이거 아니야.
두 thumbs up.
헐. 음, 음.
뭐 먹긴 했냐고. 근데 맛있어?
이거 진짜 맛있지 않아, 베이글?
음. 우와. 땅콩 좋아하면 무조건 먹어야 돼.
음, 인정.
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머지 어글리 베이커리랑 못 먹어본 산도는 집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일 등은?
두바이 조드빵 압도적.
진짜로.
산도도 맛있긴 한데 그거에 미치지 못해.
응. 맞아.
어.
그게 진짜, 아, 진짜 먹어보세요. 꼭 먹어보세요. 짜잔! 아, 빨리 먹자.
아, 힘들어.
아, 먹기 전에!
야야야야야. 야, 너는 거품이 절반이 넘는데? 왜 설명 안 해줘?
아, 맞다. <laughs> 아니, <laughs> 오는데 엄청 그냥 난리 법석도 아니었어. 원래 저희가 중간에 갈아타야 되는데 둘 다 잠을 자느라 정신을 못 차리고.
지나쳐버렸어.
음.
근데 다행히도 또 일 호선에 갈아타는 데가 있어서
음! 음.
집에 왔는데 마라탕이 먹고 싶어서 마라탕을 시켰는데 지금 보이시죠? 샹거네요. 누가 정신줄 놓고 주문을 했어요?
그러니까 이미
맛있다. 감기엔 마라탕이지.
음! 음. 그래서 국물에 딱 이렇게 해장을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 음! 분모자. 오빠 분모자 진짜 맛있다. 와우.
오징어 맛있어.
진짜? 요즘 저희가 오징어에, 이 솔방울 오징어에 빠졌어요. 왜 맛있는지 모르겠네.
야, 오징어라서 맛있는 것 같아.
음, 음. 진짜 맵게 생겼다.
와, 야, 김치 같다, 야.
지옥에서 온.
아,
음,
맛있지?
너무 맛있다. 살 것 같아. 이거지, 이거야.
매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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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워.
아니, 난 처음에 보고 국물이 좀 있는 거야. 그래서 어, 뭐지? 요번에 마라탕은 되게 자작자작하게 마라탕을 보내주셨네?
이거 아예 없어?
음!
괜찮지? 몰라, 마라샹궈 이름.
근데 글씨를 보자마자 흐릿하게 보이는 글씨, 마라샹궈. 으악! <laughs> 그랬답니다.